안녕하세요. 특별한 분석이 있는 특별한 방송 마루마루 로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지금부터 최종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번대별 출연 예상 구간 및 흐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지난주에 보시다시피 삼 번, 사 번, 육 번, 팔 번 이렇게 예상치 못하게 단번대가 이렇게 네수나 출연을 해 주었죠. 그래서 이번 주는 과연 어떤 흐름이 잡힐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번 주도 한 주 동안 열심히 분석하고 모은 자료를 토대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선 지난주에 일 구에 삼 번이 출연을 해 주었죠. 일 구에 삼 번이 출연한 다음에 어느 번대가 일 구에 출연하면 가장 좋을지를 분석해 본 결과 단번대, 십 번대, 이십 번대가 출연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보면 단번대와 십 번대 출연이 가장 많았던 게 보이시죠? 근데 십 번대보다는 단번대 출연율이 높아서 단번대가 한 수 정도 일 구에 출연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들기는 하는데요. 뭐 꼭 이렇게 단번대가 많이 출연했다고 하더라도 십 번대가 출연할 수도 있는 흐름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 주에는 단번대를 만약에 가져가실 거라면 한 수, 한 수, 딱 한 수 정도만, 한 수 정도만 단번대를 챙기시고 멸 가능성이 높, 매우 높아 보이니까 일 구에 십 번대 출연도 출발도 예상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단번대 한 수 정도만 가져갈 예상이니까 단번대 한 수 정도 보시고 아니면 멸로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. 이 구 같은 경우에는 사 번이 출연을 해주었는데 사 번이 출연한 다음에 이 구 역시 어느 번대가 가장 많이 출연했냐를 분석해 본 결과 단번대, 십 번대, 이십 번대가 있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단번대와 십 번대가 일 구와 마찬가지로 가장 많이 출연한 게 보이시죠? 근데 단번대보다는 십 번대가 좀 더 좋은 흐름이 보여서 이 구에 십 번대가, 이 구에 십 번대가 출연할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고요. 그리고 삼 구, 삼 구를 보시면 이렇게 육 번이 출연을 해주었는데 육 번 다음에 어느 번대가 가장 많이 출연했냐를 분석해 본 결과 단번대, 십 번대, 이십 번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십 번대가 역시나 가장 많이 출연한 게 보이시죠? 요럴 경우에도 십 번대가 삼 구에 출연할 확률이 매우 높으니까 십 번대 잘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에는 십 번대가 최소 두 수에서 세 수까지도 출연할 확률이 높아 보이니까 십 번대 두세 수 잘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. 그 다음에 사 구, 사 구에는 팔 번이 출연을 해주었는데 사 번이 팔 구, 팔, 사 구에 팔 번이 출연했을 때 십팔 번과 십구 번, 사십 번 이렇게 딱 세 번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느 번대가 출연할지 예측하기가 참 힘든데요. 혹시 제 느낌이기는 한데 이십 번대 한수 혹은 삼십 번대가 출연할 확률이 있어 보이는데 뭐 어느 번대가 출연할지는 모르겠어요. 느낌상으로는 이십 번대가 일 순위고 삼십 번대가 이 순위기는 한데 어떨지는 모르겠어요. 요거 이십 번대 혹은 삼십 번대가 사구에 출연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구와 육구인데요. 오구 같은 경우에는 삼십이 번이 출연했을 때 어느 번대가 오구에 출연하면 가장 좋을지를 분석해 본 결과 십 번대도 있었고 이십 번, 삼십 번, 사십 번대가 있었는데 전체적인 흐름과 느낌으로는 이십 번대가 제일 강한 출연율을 보였죠. 이럴 경우에는 삼십 번대가 출연할 확률이 높다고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육구 자리는 사십이 번이 출연을 해주었는데 사십이 번 다음에 어느 번대가 가장 많이 출연했느냐를 분석해 본 결과 이십, 삼십 번대와 사십 번대가 있었습니다. 요럴 경우에는 보시면 둘 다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삼십 번대가 출연할 수도 사십 번대가 출연할 수도 있는 느낌이 보이기는 하는데요. 이번 주도 제 느낌인데 이번 주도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사십 번대가 우선 육구 자리에 출연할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고요. 두 번째로는 삼십 번대가 출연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육구에는 사십 번대 한 수가 꼭 출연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드니까 이 점 잘 참고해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다음으로는 한 주 동안 모아놓은 자동용지 분석을 통한 예상번호들인데요. 이번 주 자료는 지난주 자료랑은 좀 다르게 딱히 이렇게 보이는, 강하게 보이는 출연 예상번호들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주는 예상번호들이 어떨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도, 그래도 한번 한 주 동안 모아놓은 자료를 토대로 말씀드릴 테니까 잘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선 단번대부터 보도록 할 건데, 단번대는 일 번과 이 번이 중복으로 형성되면서 일 번이 한 번, 이 번이 이렇게 두 번을 출연을 해 주었고요. 삼 번 역시 출연하지 않았고요. 사 번과 오 번이 한 번, 그 다음에 육 번과 칠 번, 팔 번이 이렇게 출연을 해 주었고요. 구 번은 출연을 하지 않았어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단번대 출연율이 좀 약한 게 보이시죠? 그래가지고 이번 주는 제가 그 번대별 출연 예상 구간 및 흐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단번대가 일 구에 한 수 정도, 일 구에 한 수 정도 출연하지 않으면은 멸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거든요. 그래도 만약에 혹시나 일 구에 한 수가 출연한다 그러면 여기 육 번, 칠 번 중, 육 번, 칠 번이나 아니면 여기 보시는 사 번 쪽에서 사 번, 오 번 쪽에서 단번대가 나온다 그러면 요 세 수 중에서 사 번과 육 번과 칠 번 쪽에서 한 수가 출연하지 않을까라는 강한 느낌이 드니깐요. 사 번, 육 번, 칠 번 단번대 한 수 보시는 분들은 이쪽에서 좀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십 번대, 십 번대를 보여드리면 십일 번, 십일 번은 현재 출연, 십일 번하고 보시면 여기 십팔 번만 빼고 전체적으로 십 번대는 다 출연을 해주었어요. 십구 번도, 십칠 번도, 그 다음에 십육, 십오, 십사, 십삼 번도 마찬가지고요. 그 다음에 십이 번과 십 번까지도 전체적인 번호들이 거의 다 출연을 해주었는데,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십 번대가 이렇게 좀 강한 출연 확률을, 단번대보다는 강한 출연 확률을 보이고 있죠. 그래서 십 번대가 요번 주에는 번대 중에서 제일 강한 출연율을, 출연율을 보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. 십 번대 같은 경우는 요 십 번 출연 확률이 높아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십삼 번, 십삼 번이 그 다음으로 출연 확률이 높아 보이고, 그 다음에 십칠 번과 십구 번 쪽에서 당번이 출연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지금 들기는 하는데요. 어떨지는 모르겠어요. 제 자료상에 출연을 하지 않았더라도 당번이 출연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뭐 십육, 십오, 십사 쪽에서 이렇게 당번이 출연할 수도 있는데, 제가 보는 관점에서 제 자료상에서는 이 십 번과 그 다음에 십삼 번 그리고 십칠이나 십구 번 쪽에서 우선적으로 당번이 출연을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드니깐요. 십 번대 예상번호 잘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. 이십 번대, 이십 번대 역시 단번대와 마찬가지로 보시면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는 현재 제 자료상에 출연을 하지 않았고요. 그 다음에 이십구 번 역시 제 자료상에 출연을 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이십팔, 이십칠, 이십육이 한 번씩, 그 다음에 이십일 번과 이십이 번, 이십 번도 출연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이십이 번 이렇게 출연을 해주었는데, 이십 번 때도 보시는 것처럼 단번 때와 마찬가지로 <coughs> 출연율이 가장 낮죠. 그래서 이십 번 때 역시, 이십 번 때 역시, 이십 번 때 역시 한수 아니면 멸, 멸 느낌이 보이니깐요. 한수 아니면 이십 번대가 멸될 확률이 높아 보이니까 이십 번대도 한수 정도만 꼭 가피, 그 뭐, 그 몇, 아, 그 뭐야. 구독자님들께서 꼭 한 수 정도 가져, 그 이십 번대를 가져가 제외될 것 같다 그러면 한 수 정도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십 번대도 현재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멸 확률이 높아 보이니까 이십 번대 굳이 많이 가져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한 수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현재 제 자료상에서는 이십일 번과 그 다음에 이십육 번이나 이십칠 번 쪽에서 당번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드는데요. 이십 번대 역시 많이 출연을, 제 자료상에 많이 출연을 하지 않아서 뭐 이십구 번이나 그 다음에 뭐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 쪽에서도 당번이 출연할 수 있다는 점 개인적으로 참고하시고요. 이십 번대는 한 수 혹은 단번대처럼 멸 확률이 높아 보이니까 한 수 정도만 이십 번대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삼십 번대, 삼십 번대 역시 십 번대와 마찬가지로 저 쭉 보시면 이 삼십구 번을 제외한 모든 번호들이 출연을 해 주었어요. 그 말은 즉시 삼십 번대도 출연 확률이 매우 높다고 지금 보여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 주는, 이번 주에는 십 번대와 십 번대 그리고 삼십 번대, 삼십 번대를 강하게, 강하게 보시고 십 번대와 삼십 번대 위주로 게임을 하시는 걸 제가 추천드려 볼게요. 십 번대하고 삼십 번대가 이번 주에는 십 번대 세 수, 뭐 삼십 번대 두 수도 출연 가능성이 높아 보이니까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이번 주 예상 번호들 잘 잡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삼십 번대에서는 삼십 번 전번호대가 다 출연했다고 말씀드렸죠. 삼십 번, 삼십일 번, 그 다음에 삼십이 번, 삼십삼 번, 삼십사 번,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삼십오, 삼십육, 삼십칠, 삼십팔 번까지 삼십구 번을 제외한 모든 번호들이 출연을 해 주었는데, <coughs> 그 중에서도 출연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는 번호는 삼십이 번, 삼십이 번이 출연을, 출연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삼십삼 번이나 삼십사 번 쪽에서 한 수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삼십오 번, 삼십칠 번 쪽에서 우선적으로 당번이 출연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드니까요. 삼십칠, 삼십오, 삼십삼, 삼십이 이렇게 이 중에서 당번 출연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니까 잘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제가 그 자동용출 분석을 통해서 나온 예상 자료를 토대로만 말씀드리다 보니까 매회차 뭐 한 제가 꾸준히 그 제 영상을 분석해 보니까 매회차 한 세 수 정도, 많게는 네 수까지 이렇게 출연을 하는데, 딱히 어느 번대가 출연할지 뭐 이렇게 확실한 느낌이 들지가 않아서 그냥 이렇게 예상으로만 이렇게 말씀드리는데, 그래도 매회차 한 세 수에서 네 수 정도는 출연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번호에서 잘 참고해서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고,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지 않았지만 당번이 출연할 수 있는 있을 만한 예상수들이 보이신다 그러면 그런 수들은 개인적으로 잘 선택해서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십 번대인데요. 사십 번대 같은 경우는 사십 번, 사십일 번, 사십이 번, 사십삼 번 이렇게 출연을 해 주었고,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 번은, 사십사와 사십오 번은 출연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현재 제 자료상에서 사십 번대에서 출연을, 출연을 한다 그러면 여기 사십 번, 사십일 번, 사십이 번보다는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 번 쪽에서 우선적으로 당번이 출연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지금 느껴지는데요. 현재 제 자료상에는 사십삼 번 출연한 번호 중에서는 사십삼 번이 우선적으로 제일 강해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사십사 번이나 사십오 번 쪽에서도 당번이 출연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이번 회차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사십 번대 역시 사십 번, 사십일 번, 사십이 번, 사십삼 번 외에는 지금 사십사 번과 사십오 번이 출연을 하지 않아서 사십 번 역시 낮은 출연 확률을 보이고 있는데, 그래도 육 구자리 한 수는 출연을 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드니까요. 육 구자리 한 수 잘 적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. 십 번대, 그 다음에 십 번대, 십 번대가 일 순위, 그 다음에 삼십 번대, 삼십 번대가 한 두 수 정도 보이니까요. 이 수, 이 순위, 그 다음에 사십 번대, 사십 번대 한 수 정도 육 구에 마감 보이니까요. 이 점 참고하시면서 십 번대, 삼십 번대, 사십 번대를 잘, 이 중에서 만약에 이번 주 멸된다 그러면 단번대와, 단번대와 이십 번대, 이십 번대가 멸 가능성이 보이니까요. 십 번대, 삼십 번대, 사십 번대 위주로 번호를 잘 선택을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면 이번 주 꼭 상위 당첨 문제 없을 거라는 예상이 드니까요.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최종 분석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제가 말씀드린 예상 흐름 번호들 잘 선택하시면 꼭 상위 당첨 문제 없을 것 같으니까요. 제가 말씀드린 자료 잘 참고하시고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